둘, 셋. 좋습니다. 현재 토탈워 갤러리배 토너먼트 열리기 전에 선수들끼리 연습하고 있는데 그 방에 상대방 중국인이 들어왔어요. 여기 숫자 갈긴 게 중국인이고 상대방 분이 누구실까? 이백님이라고 할게요. 이백님 대 네, 숫자 중국인. 한국인 측이 그린스킨 오크고 네, 중국인이 어, 제국입니다. 자, 빌드부터 한번 둘러봅시다. 중국인 같은 경우에는 좀 기계화 빌드를 갖고 왔어요. 아, 기계화라기보다는 마차 빌드죠. 제국기사단은 측면으로 들어, 그 유틸리티성을 위해서 가져온 가장 싼 중기병 팔백오십 원짜리 제국기사단이고, 군주픽 같은 경우에는 마르쿠스 빌드네요. 거기에다가 비법사. 이러면은 마르쿠스의 범위 그물하고 비법사의 범위 그물하고 번갈아 가면서 묶어버릴 수 있죠. 그리고 유틸, 유틸리티성을 굉장히 극대화하게 했다는 거. 그리고 라익스가드 그 한 카드에다가 제국기사단이 두 카드였구만요. 모르진 같은 경우는 역시 싸고 효율이 좋은 제국 창병대, 음, 굉장히 좋죠. 그리고 상대방한테 니가와를 강요하기 위한 헬스톰 하나 뭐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모를 중기병 카운터를 위해서 데미 그리핀 할버드 딱 한 카드만 가져왔어요. 유명한데 버전이 아닌 게 좀 굉장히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유명한데 버전 그 치킨 같은 경우는 섬뜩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제국에 섬뜩함이 없어갖고 그 오크의 빈약한 리더십 모랄빵을 그 낼 수가 없어요. 반면에 오크 같은 경우에는 섬뜩함 유닛 가지고 있죠. 일, 이, 삼 총 세 개. 그린스킨 쪽 빌드를 보자면 유명한데 고블린 락라바 하나하고 유명한데 아나 아라크나로 거미 하나, 그리고 유명한데 고블린 아처, 셋 다 굉장히 좋은 그 유명한 데입니다. 특히 그 제국이 그레이트 소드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그레이트 소드가 아닌 일반 보병이어도 장갑 삼십을 까버리니까 이 분리된 장갑이, 그래서 장갑 빵 포인트를 만들어갖고 백 퍼센트 딜링을 꽂을 수가 있어요. 이, 이 아웃라이더도 마, 나 아니면 피, 피스톨레어도 마찬가지고. 유탄 발사기, 유탄 발사기도 그린스킨 상대로 좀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보면은 오크 측 빌드를 계속 보자 하니까 고블린 위주로 가져왔는데 제국 상대로는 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국 같은 경우에는 고블린 물량에 대해서 대응하기 좀 굉장히 좋으니까 유탄 발사기 하나 갖고 다 처리 가능하거든.
그리고 트롤 같은 경우에도 그, 그렇게 딱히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리더십 보정을 그 전방에서 같이 넣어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스카스닉 같은 경우에는 그 버티지 못하면 죽는다 있죠. 캠페인에서 군대의 트리 끝까지 타면은 찍을 수 있는 십육 초인가 십팔 초짜리 범위 방어, 방어, 방어기가 있어요. 방어 버프기. 근데 그것을 못, 트롤한테 못 넣어주니까 타이밍 좋게. 법, 법사는 리틀 와를 가져왔는데, 아, 리틀 와가 지금 멍청한 씨에이하고 징징이들 덕분에 좀 고인된 지 아주 오래됐죠. 지금 범위 버프기나 범위 디버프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게 문제. 패시브도 쓰레기 됐고. 그나마 아울라디아에 대해서 좀 원, 원거리 대응책이 충분히 갖춰져 있다 보니까 일단 지금 당장은 오크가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인 선수 지금 실, 엄청난 실수하고 있죠. 가드 모드를 킨 다음에 지정을 넣었어야 되는데 가드 모드 안 켜놔가지고 지금 빨려 들어가고 있는 모습. 모든 원거리 병력들은 가드 모드를 켜두세요. 저렇게 빨려 들어가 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것은 중기병들인데 지금 중보병이 없다 보니까 고블린으로 마차징 받아내게 되면은 어, 일단 고블린으로 길막을 하고 그 다음에 타격조로 어택을 박아버리면은 기병대가 오히려 역으로 썰리기 참 좋아요. 아, 근데 여기서 제국 선수 엄청난 실수. 지금 그리, 고블린한테 그냥 차징 받고 빠져버리던가 아니면은 그냥 뒤쪽으로 빠지던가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스카스닉한테 어택을 박아버렸죠. 이쪽을 돌파해서 원거리 병력들만 따로 끊어버리겠다. 그, 그거였는데 오히려 지나쳐버린 고블린들이 후퇴로를 막아버리고 또 뒤쪽에 예비들로 있었던 고블린의 그, 그 중괴수들이 기병 다 찢어버렸죠. 아, 이렇게 되면은 제국기사단이 팔백오십 원, 둘이 합치면은 천칠백 원, 라이크스가드가 어, 천백오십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대충 삼천 원이 한, 그냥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죠. 순식간에 그냥. 이렇게 되면은 보병대하고 포, 포병대 가지고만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결정타를 날릴 수가 없어요. 밤, 이런 환경에서 오크 측의 원거리 병력들이 안전하게 딜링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지금 교, 원래는 제국 측이 오크, 오크 로스터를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우위를 점해야 되는데 지금 서로 똑같이 갈려버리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 남아있는 제국 참병대 가지고 오크의 괴수 세 개를 다 처리, 잡을 수가 없어요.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살아남은 라이크스가드가 둠다이버 캐터필터를 끊기를 시작을 하긴 했는데, 오크 측에서 역으로 지금 돌격하기 시작을 했죠. 원래는 제국 측이 먼저 짤짤이를 날리고 있었는데 지금 입장이 바뀌었어요. 아, 궤도를 하고 하는 거 좋, 궤도를 하는 거 좋긴 한데 지금 후면하고 측면이 지금 노출되었죠. 후퇴, 후퇴 당했었던 기병대를 끝까지 주시하면서 맵 밖으로 쫓아낸 다음에 전진했어도 되는데 지금 역공을 가하다 보니까 지금 빈틈 그 이렇게 도로를 타고 생성된 오크 진영이 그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돌아왔던 기병대들이 빈틈을 제대로 찔러주고 있는 모습. 이래서 원거리 위주 빌드가 좀 굉장히 진격이나 아니면은 포, 아니 이제 포메이션을 전진시키거나 후퇴할 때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 지정 설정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그렇게 조절을 해, 해야 됩니다. 저 김치 측이 좀 굉장히 아쉽게 됐습니다. 이 포병대 탄약을 다 쓴 다음에 돌격을 해도 됐었는데, 왜냐하면은 제국 측의 장거리 수단이 헬스톰밖에 없으니까 헬스톰은 대포병전에서 그렇게 좋, 좋지 않거든요. 중기병 삼 카드 모랄빵이라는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았는데 아쉽게 됐습니다.